대통령실 정책기획수석과 전화통화하신 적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제가 답변 드릴 의미가 없습니다.
메시지 주고받으신 적 있습니까? 없습니까?
따로 답변 드리지 않겠습니다.
문의가 있었습니까? 없었습니까?
없었습니다.
없었습니까?
예, 예.
확실합니까?
예, 예. 문의가 있어서 답을 했는데 두 개 했는데 그 한 개만 나왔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.
다시 확인합시다.
언론에 궁금한 사항이든 통하는 사이도 아닌데 어, 뭐 미주알 고주알 답변 드리는 게 부적절하다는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문자나 전화로 몇 번이나 진행하셨냐고요?
그걸 제가 기억할 수도 없고 몇 번 되지도 않고요.
예, 다 오늘 있었던 일입니다.
예, 예.
보면은 명백하게 증언 거부 여러 번 하셨고요. 그 다음에 문의가 대통령실에서 없었다고 하다가 다시 있었다고 하다가 대통령, 대통령실 기획수석하고 통화하는 사이 아니라고 하다가 통화 문자 몇 번 한다고 했다가 지금 말이 계속 바뀌셨거든요.
아, 그 부분은 제가 지금 의원님, 그거는 제가 물도 못 마시고 이래가지고 답변을 잘못 드린 겁니다.
들으세요. 들으세요.
그 문의 때문에 한 겁니다.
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위증입니다. 말이 백팔십 도 바뀐 내용들 중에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다 위증이에요. 책임지셔야 됩니다. 제가 그리고 또 추가로 질의할 테니까 듣고 사실대로 말씀하세요.
상황이 제가 그 정신이
자, 이 문자 오늘 여러 번 말씀하시면서 이 문자 전에 또 문자가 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렇죠? 이 전에 문자가 더 있었는데 삭제했다고 하셨어요. 어떤 문자가 있었습니까?
한겨레 그때 경황이 없었는데 회의 참석하고 차를 타고 오고 있었는데 구둔주 문자님 문의 내용이 이거였습니다.
이 문자 전에 무슨 문자가 있었습니까?
한겨레신문 기사가
총장님이 문자를 보냈습니까? 아니면 수석이 문자를 보냈습니까?
아니 그 수석이 먼저 물어봤습니다.
문자가 왔습니까?
예, 구둔지 문자인지 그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 확 구둔지 문자인지 확인을 뭐 차로 이동 중인데 정신이 없는데
구두로요? 그러면 이 전에 있었던 문자는 여러 건입니까?
여러 건 없습니다.
몇 개입니까?
거기에 대해서는 그
총장님하고 수석님 사이에 주고받은 문자 몇 개입니까? 상대방 핸드폰에는 그대로 남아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말씀하세요.
아닙니다. 대통령실 관계자의 일상적인 문의 수준에
아니, 문자가 몇 개입니까?
그 일상적인 문의 수준에 등에 대해서 기억도 정확하지 않은 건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합니다.
삭제한 문자가 몇 개입니까? 좋습니다. 그러면 문자는 삭제해서 기억 안 난다고 하셨고요.
부적절하고요.
통화는 몇 번 하셨습니까?
아까 말씀드린 게 다 합쳐서 다 합쳐서 그게 제 기억이 흐릿하면 몇 번 되지도 않습니다.
통화 몇 번 하셨습니까? 통화 몇 번 하셨습니까? 그러면 기획수석과 통화는 하셨습니까?
대부분 언론 보도 일상적인 뭐 이런 건데요.
통화하신 사실은 있습니까?
일상적인 문의 수준은 있습니다.
네. 몇 번 하셨습니까?
그거는 정확한 기억이 또 정확하지 않은 걸 제가 대통령실 도와준 것도 없는데 그, 그 전, 기억해 정확한 전화 횟수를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
여러 번 있었단 말씀이시죠? 자, 그러면 좋습니다. 지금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 실태 관련돼서도 특별조사국에서 감사하고 있는데요. 이 사안과 관련돼서 대통령실 근무자와 소통하신 적 있습니까?
뭐 말씀인가?
비영리 민간단체 지원 실태 관련된 특정 사안 감사.
실제로 대통령실하고 그 의원님 생각하듯이 그렇게 통화를 하는 게 있는 게 아니고요.
있습니까? 없습니까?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말씀 없습니까?
없습니다. 없고요. 아까 제가 문의가 없었다는 말은 말이 헛나간 겁니다. 저, 저도 여기 있으면은 사실 정신도 없고 집중 뭐 상, 질의 상대가 돼 있잖아요.
없다고 답변하셨습니다. 속기록에도 남아있고 영상 기록도 남아있을 겁니다.
예?
없다고 답변하신 거에 대해서 책임지셔야 돼요.